주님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0월 5일 목요일 여러분들의 모든 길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시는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2장 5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은 데살로니가전서 1장 5절에서 6절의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 내용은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이루어진 복음 전도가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게 된 경위에 대해 설명하는 것인데요. 복음 전도자들이 선교나 전도를 하다 보면 늘 사람들에게 공격을 받기가 쉽습니다. 때문에 사람들에게 비판과 공격의 표적이 되지 않도록 온갖 노력을 하는데요. 바울과 동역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나 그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데살로니가의 복음을 전했다라는 이유만으로 엄청난 비판을 받습니다. 이에 대해 바울은 스스로를 변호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당시 로마 제국에는 종교적이며 철학적인 교사들이 떠돌아다니면서 메시지를 전하고 돈을 벌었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의 비평가들은 바울과 그의 동료들을 당시의 떠돌이 철학자들이나 종교꾼들과 비교하면서 같은 패거리일 것이다 라고 비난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데살로니가인들을 속여서 존경이나 받으려고 하며 탐심의 탈을 쓰고 비싼 사례나 선물을 요구하는 것이죠. 이런 비난들에 대해 바울은 다음과 같이 변호합니다. 첫째로 바울은 참된 복음 전도의 성격이 무엇인지에 대해 이야기하는데요. 본문 5절에서 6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 바울은 복음 전도에는 간사함과 불순함과 불순한 동기 그리고 속임수에서 나온 것이 아니고 개인적인 야망이나 탐심, 청중들을 속여서 자신의 메시지를 받아들이게 해서 어떤 이익이나 챙기려는 인간적인 술수를 부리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증언하시고 바울 자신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로서 그의 뜻을 따라 살려고 부단한 노력을 기울였던 것이죠. 둘째로 바울은 사람에게서 영광을 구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clears throat> 본문 7절에서 9절을 읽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바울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권위를 충분히 주장할 수 있었지만 오히려 어머니와 같은 심정으로 자녀를 돌보듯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돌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걸었으며 그들에게 재정적 지원을 받을 수도 있었지만 오히려 그들에게 의존하지 않기 위해 스스로 성실하게 노동하며 살았음을 드러냅니다. 바울이 이렇게까지 사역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본문 10절에서 12절을 읽겠습니다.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바울이 그들에게 본이 되려고 노력하며 또한 아버지와 같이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권면하고 사랑했던 이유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영광의 나라로 부르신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함이었다라고 합니다. 이러한 바울과 동역자들의 섬김으로 말미암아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순종하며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고 동족의 비난과 핍박에도 능히 이겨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어떻게 우리의 삶에 적용해야 할까요? 우리 교단이 숙지하고 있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의 첫 번째 질문은 이것입니다. 인간의 제일된 목적은 무엇인가? 그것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것이며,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가장 위대한 행위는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것을 위해 살아가는 것, 또한 그분을 위해 살아간다는 것은 그분의 계명을 지켜나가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행위로 성도들을 사랑하고 격려해야 합니다. 때로는 어머니처럼 유순하게, 때로는 아버지처럼 묵직하게 서로를 견인하고 축복해야 합니다. 비록 그렇게 사는 것이 쉽지는 않지만 이 기도의 자리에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다시금 하나님을 기쁘시게, 성도들을 기쁘게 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신앙의 목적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함께하는 동역자들과 성도들을 기쁘게 하는 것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통하여 내 자신의 유익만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날마다 고민하며 그것을 실천하고 그것을 실천함으로 성도들과 함께 기쁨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